학문 문화 번영, 관대함을 물려주기. 내가 관대함이라고 대표적으로 적은 거야. 뭐에 따르면 고대 그리스 속담에 따르면은 사회가 성장한다. 크게. 노인들이 나무를 심을 때. 근데 어떤 나무냐면은 그 나무의 그늘 속에서 그 노인들이 절대로 앉지 못할 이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 내용부터 보면은 사회가 발전한대. 언제? 선배가 후배를 위해 헌신할 때잖아. 노인들이 나무를 심었는데 그 노인들이 그 혜택은 못 봐. 그지? 후배들이 혜택을 보겠지. 자, 그리고 이거 구조를 먼저 보면은 in whose잖아. 원래 문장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보면 돼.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해서 쓴 거고 뭐 중요한 건 아니야. 그래서 여기 trees 있지? trees and in their shade야. 나무들을 심었을 때 그리고 그 나무들의 그림자 속에서 이거야. 원래 문장이 이거였는데 지금 두 문장이잖아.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합치면 어떻게 돼? 이거 지우고 요거를 whose로 바꾼 거잖아. 그래서 결국 in whose 이렇게 됐다. 이 정도 이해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처럼 이거랑 똑같이 앞문장이랑 똑같이 그 학문의 문화는 성장한다. 크게. 언제? 선배 학자들이 수행을 할 때, 관대함의 행위를 수행을 할 때, 후배 학자들을 위해. Academic이라는 거는 여기서는 학문의라는 뜻으로 쓰였고 학자라는 뜻도 있어. 근데 절대 뭐를 그들의 선배들의 이름을 절대 뭐를 후배 학자들을 위해 관대한 행위를 선배 학자들이 할 때 학문 문화가 발전한다. 학문 문화 발전, 선배가 후배를 위해 관대한 행동을 할 때. 그리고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결국 같은 맥락이지. 선배들이 나무를 심었지만 선배들은 여기 결코 이 나무에서 못 쉬어. 그리고 이 후배들은 선배들의 도움을 받았지만 선배들의 도움을 몰라. 같은 맥락. 그래서 이렇게 똑같다라는 표시를 한 거고 그 다음에 문학의 학자이자 시인인 레슬리 윌러는 남아있다. 끝없이 감사한 채로 남아있다. 얘가 후배야, 후배. 감사해야 한다. 뭐에 대해서? 두 명의 익명의 독자들에 대해서. 여기서 독자는 선배한테 감사해야 한다라는 거지. 근데 그 선배들의, 그 독자의 사려 깊은 반응, 그녀의 첫 번째 책 원고에 대한 사려 깊은 반응이 두었다. 그녀를 길에 두었다. 되는 길. 성공적인 학자가 되는 길에 두었다. 선배들의 이 사려 깊은 반응 때문에 얘가 잘 성공을 했다. 여기 형광펜 친 부분들 있잖아. 다 관대함을 뜻하는 거야. 다 똑같은 개념을 형광펜을 칠한 거야. 참고로 알아두고. 그 다음에 그들은, 선배들은 말해줬어. 나한테 직설적으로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그 책에서. 하지만 그들은 또한 발견했다. 시간을 발견했다. 그것을 칭찬할 시간, 시간을 내줘서 칭찬을 해줬다 이 말이지.
그래서 선배들이 그 관대함 때문에 내가 도움을 받았다. 이 내용이고, 그리고 그것은 충분한 격려가 되었다. 격려였다. 그리고 분사구문인데 왜 having pp 써서? 먼저 일어난 시제는 having pp 쓰는 거지. 그래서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따뜻한 그늘 나무의 쉼터로부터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근데 심어진 다른 사람들, 선배들 얘기하는 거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심어진 그늘 나무의 따뜻한 쉼터로부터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위슬러는 참을성이 없다. 거의 없다. 까다로운 심사위원들에 대해서. 근데 어떤 까다로운 심사위원들이냐면은 오염시키는 공기를 잔인한 비평으로 오염시키는, 잔인한 비평으로 공기를 오염시키는 그런 까다로운 심사위원들에 대해서 참을성이 거의 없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혜택을 받았잖아. 받았기 때문에 관대한 선배들로부터 혜택을 받았잖아. 그래서 얘는 관대하지 않는 선배들 싫어한다라는 내용이지, 그지? 이렇게 잔인한 비평하고, 그지? 관대함이 없는 선배들 싫어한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그녀는 신경 쓴다. 보장하기 위해서, that 문장을 보장하기 위해서 그녀만의 피드백, 대학 동료 학생들에 대한 그녀만의 피드백이 항상 자비롭고 공손하고 건설적이 되는 것을 보장하려고 신경을 쓴다. 무슨 말이야? W는 자기가 관대함으로부터 선배들한테 받았잖아. 그래서 후배들한테 관대한 선배가 되려고 한다라는 것을 표현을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거 구조 먼저 보면은 주어, 지각동사, 목적어가 빠졌어. 목적어가 일로 갔지. 그리고 목적어랑 목적 보어 관계가 수동태야. 수동 관계라서 directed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나의 작품에 향해진, 진, 내가 향해졌던 것을 내가 봐온 성실성과 관대함은 무언가이다. 내가 되돌려주고 싶은 무언가이다. 내가 받은 관대함 후배들에게 돌려주고 싶다라는 거지. 그래서 나는 봐왔다. 이게 향해진 걸 이거잖아. 그래서 내 작품에 향해진 내가 봐왔던 성실성과 관대함은 내가 되돌려주고 싶은 것이다. 후배들에게 돌려주고 싶다. 그래서 학문 문화의 번영이 언제 돼? 관대함을 후배들한테 물려줄 때.